이제 시작하는데요. 목줄은 1m, 미끼는 무늬오징어 내장입니다. 그리고 5.5온스 break sinker 달아서 지금 앞쪽에 한번 캐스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캐스팅에 뭐 입질이 좀 있었어요. 근데 오늘 뭐가 잡힐지 한번 캐스팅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낚싯대 들고 서 있어 볼까요? 입질 오나? 바로 입질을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네, 낚싯대 들고 한번 이렇게 있어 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아이고, 크진 않은데? 아이고, 크진 않는데 뭔지 보겠습니다. 아, 올라와라. 와, 자식. 어우, 밑을 막 까네. 어우, 뭐야. 어이구. 트레발리입니다. 트레발리. 아이쿠! 앞에 터졌다. 야, 앞에 터졌습니다. 앞에 터졌어. 오케이, 물었습니다. 아, 작은데? 오케이, live bait. <laughs> Good size live bait. 예.
Northeasterly, northerly, westerly, southerly.
자, live bait 쓰기 딱 좋은 합법적 사이즈입니다. Trevally가 정말 좋은 그 live bait입니다. 그 대부시리가 굉장히 좋아요. 잘 먹고 반응도 빠르고. 예. 만약에 이제 킹이가 이제 들어왔으면 바로 이렇게 물 수 있는 아주 좋은 미끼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투대에다가 지금 trevally 달아가지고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브 채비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큰 도래, 베어링 도래죠. 베어링 도래에 풍선을 이렇게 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달고 지금 원줄은 80파운드, 지금 이 목줄은 100파운드입니다. 100파운드고 이거는 이제 라이브 베이트용 5호 바늘, 네, 이렇게 사용해서 한번 trevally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trevally를 달아서 지금 풍선 채비해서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뭐 아니면 또예요. 저게 킹이 라이브 채비가 뭐 들어오면 무는 거고 뭐 안 들어오면 안 무는 건데 참 재밌습니다. 한번 물리면 예, 파이팅도 재밌고, 또 보통 한 30cm급 trevally는 1m 이하짜리는 잘 못 먹어요. 그래서 잡히면 이제 1m가 넘는 이제 대형 부시리가 물기 때문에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보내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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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너 뭐냐? 아이고 마오마오구나. 어이쿠 마오마오야. 반갑다 마오마오야. 자, 마오마오입니다. 야, 한 프로. 야, 이거 뭐야? 어? 작아? 봄이야? 어이구, 좋네. <laughs> 그래도 뭐 한 37 되겠다.
뭘 오겠다.
야, 씨, 나도 찌낚시대로 바꿔야 되나? <laughs> 아이, 또, 이 사람 또, 씨. 아, 이 사람이 진짜. 어? 이 사람이 지금 사람을 또 흥분하게 만드네.
찌낚시 채비로 바꿨습니다. 찌낚시 채비로 바꿔가지고 지금 1호에 1호찌에 수비, 수중찌, 그리고 비봉돌 2개 달고, 예, 감성돔 5호바를 해가지고 지금 찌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snapper가 잡힐 때가 돼서 snapper 찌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미치겠네. 두 번이나 끌었는데. 와, 갔다, 갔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왔어, 왔어. 와우. 와. 어이구. 양쪽에서 나왔다. 야. 아, 난 카와이야. 아이씨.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뭐 박혔어? 아, 카와이입니다. 예. 옆에 한 마리 왔습니다. 좋아, 좋아. 천천히 해. 야, 그래도 4자는 넘겠다. 야, 이씨. 왜 이렇게 후반에 힘을 못 써? 에이, 후반전에 약한데. <laughs> 마지막에 앙타를 좀 무리네. <laughs> 뭐야, 트레발리야? Snapper야? 열로 보내, 열로. 내가 들어줄게.
그 4자 되네. 왜 안 돼? 되겠다. 딱 4자구만. 딱 4자구만. 딱 4자. 야씨, 오징어 먹고 나왔구만. 아, 좋아. 우와. 이야. 이야. 대박이다, 대박. 어휴, 씨, 너무 미끄러워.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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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야, 이 자식 엄청난데? 아. 야. 야, 빨리 올라와라. 우와. 이야. 우와. 야. 오, snapper. 야. Snapper, snapper. 오. 색깔 좋다.
아까 그만 되네.
쏜노, 쏜노. 오케이. 어, 좋습니다. <laughs> 자, 한번 snapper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늬오징어 먹고 나왔습니다. 아까 낚시했던 무늬오징어 먹고. 자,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예. 오, 좀 이따 한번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잡힐 때라 빨리 잡아야 돼요. 예. 잡힐 때는 빨리 잡아야 돼서 지금 빨리 빼고.
이거는 한 4개씩 따라.
오케이. 자, 오, 끄는데 좋아, 좋아. 어이구. 오케이. 아, 오케이. 야, snapper다, snapper. 딱 당기는 게 snapper다. 와.
스래퍼 맞지? 하하하, 이 새끼 쫓겨난 놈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 37 정도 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의 조과입니다. 무늬오징어 이렇게 잡았고요. 스내퍼, 카와이, 트레발리, 마오마오, 네, 용치놀래기, 예, 이렇게 잡고, 네, 오늘 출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